No death 1000개, 40분에 100개, 30분에 300개 미션. 오케이, 갑니다. 빨리 말해줘 그런 거. 죽을 뻔했어. 오씨, 뭐야, 확대되는 거 뭐야, 미친. 그렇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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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가정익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홈틈틈임 찌링닝 장짜다짜다짜 징종중장 징중종장 징종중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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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종주장 징중종장 징종중장 징종중장 징중종장 징종중장 징종중장 징종웅장 징종중호지고지리고레디꼬냉장고냉 동고레츠고 포켓몬고 인디고이저스트 고리듬 13 8.
아, 저 소리 때문에, 아. 감 잡는 거, 감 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감 잡는 거예요. 차, 차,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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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렇지.
가정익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I wish to wish the wish you wish to wish, but if you wish the wish wishes, I won't wish the wish you wish to wish.
아하, 비트박스 먹고. 그렇지. 방금 저거 후원 좋았어. Good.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오, 오, 오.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그렇지. 아, 텔레프레스, 텔레프레스, 텔레프레스. 이 정도는 해야죠. 잠깐만, 타이머 잠깐 스톱. 타이머 잠깐 스톱. 저 후원 영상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수님이 한 거네. 금수님이 한 거. 뭐야, 존나 잘하잖아.
다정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짜라빠빠 그대는 아름다워 짜라빠빠빠빠빠빠빠빠빠 포지고지리고레디꼬 냉장고 몽고인디고 이저스트고리듬 13 타치
하지마! 아, 하지 말라고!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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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ki.
쫑쫑짱찡 하지마 씨발! 쫑쫑짱찡 하지 말라고. 쫑쫑짱찡. 아, 깨야돼 깨야돼. 요새 IMF야. 요새 IMF야. 이거 무조건 깨야돼. 자꾸 사람들이 나보고 미션 못 깬다고 놀려서 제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슬라임 지옥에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다정이 바보. 다정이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Mama just kill the man put a gun against his head pull my trigger now he's dead mama life has just begun and now I'm gonna blow it all away mama oh mama just kill the man put a gun against his head pull my.
내 멘탈 아직 그렇게 약하지 않다.
다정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바마는 사람이 아닙니다. 애니멀입니다. 우리 바마 리듬게임 못 깨겠죠요. 부들부들.
Yes! Yes! 아, 침 나오네. 몇 분 남았어? 아, 이거 아까 들은 거네. 한다.
설마 one click 왜 한 방에 깨는 거 아니야? 한 방에? 한 방에 깨는 거 아니야? 5분 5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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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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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 빨리 시작해.
다정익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됐어.
324보다 어려운 이유, 시청자.
맞지? 어? 이게 다 이거 풍선으로 저 방해해서 그런 거 아니야. 됐어 됐어 빨리 왔다 왔다 왔다. 저러잖아. 아 씨발. 아 씨발. 아, 몇 분 남았어? 1분? 아, 인간적으로 5분만 더 주자. 인간적으로 5분만 더 주자. 인간적으로 5분만.
할 수 있어?
<laughs> 뭐야, 가만 보니까 발로 하고 있네?
발적화 완료.
발적화 완료래.
가정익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발보다 못한 인간 스트리머가 있다. 키훈찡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근든든 따라라 뜬든든 따라라 따라라라라 물결표 따라라라라 든든든 즌즌즌 즈즈즈즈 자짜자 히히히헤헤 든든든 후후발로 하네 바마게 못하는 거였네.
이 추가 시간 20분에 깨면은 50개 준다고? 오케이. 야!
맵 뭐야 씨발 왜 이렇게 길어? 야 맵
선 1개 감사합니다. 바마야 푹 뭐하니? 리듬게임 잘한다며 푹. 강제 푹 30분 컷이 아니라 300분 컷으로 바꿔라 푹. 아니 그것도 못하려나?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마지막 딜을 겁니다. 마지막 딜.
전인데.
56초 안에 마지막 출발하는 거. 아니 요거 하나만 해줍시다. 56초 안에 마지막 출발하는 거. 그거는 시간이 지나도 출발을 했기 때문에 계속 할 수 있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아 타이머가 안 했네. 타이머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다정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바마의 40분까지 그럭저럭 바마의 추가시간 20분 뭐 하겠지. 바마의 56초 드립 사람이 아닙니다.
아 이제 마지막 게임이야 씨발. 계단 뭐야 이 미친놈 앞에. 마지막 게임이야 마지막 게임이야.
다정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종징 종중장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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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중장징.
미쳤나봐 왜 저랭.
뭐 하고 있는 거야? 눈 가리고 있는 거야?
눈 가리고 하는 거라고?
2,000 years later.
다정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진짜 이거 못 깨면 사람이 아니라 애니멀바마다.